형 안녕하세요. 유튜브로만 보다가 사연 적는 건 처음이네요. 저는 이십사 살 찐따 남자입니다. 어, 멋있어. 자기 스스로를 아 나는 찐따입니다. 야, 이게 이게 간지다. 진짜 찐따는 자기 스스로를 찐따라고 말하지 못합니다. 찐따 탈출의 첫걸음이죠. 최근 들어 여성이랑 너무 접하는 게 없다 보니 여성과 접하고 싶어 헌팅 포차를 자주 가서 승현이 형 영상 보고 헌팅 열심히 하러 다니고 있습니다. 어, 좋아요. 경험이란 건 중요하죠. 뭐 이거 가지고 이거를 왜 아냐? 뭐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실전 경험은 중요합니다. 그런데 막상 헌팅을 하다 보니까 까이기만 계속 까이고 가끔 그 자리에 합석은 되는데 홈런은 제대로 안 되고 이 차까지도 못 가고 있어서 승현이 형님께서 진지하고 세게 노하우를 듣고 싶어서 사연 적었습니다. 사연을 적으라니까 왜 푸념을 적었어? 사연을 적어야지. 사연. 푸념을 적었어. 푸념을. 이 얘기가 지금 보면은 나 찐따, 헌포감, 개까임, 푸념이잖아. 푸념. 여자랑 헌팅을 할 때 뭐 무슨 얘기를 했고 어떤 멘트를 했을 때 반응이 어땠다, 상황 몇 명이었는지, 내 멘트, 상대 멘트, 내 대답 멘트, 무슨 생각으로 했는지, 나는 어떻게 하고 싶어서 요런 멘트를 쳤다, 요런 게 있어야 돼요. 요런 게. 요거를 얘기해 주셔야지 제가 이제 아 여기서 이렇게 하고 싶었구나, 여기서는 요 멘트보다는 어떻게 하는 게 너한테 또 유리하거든, 이게 이렇게 얘기해 줄 수가 있단 말이야. 근데 아무것도 없잖아 지금. 요게 있어야 돼요. 요게 본인이 실전에서 뛰었다며. 그럼 이제 이게 있어야 돼. 그래, 아 요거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되고 저기서는 뭐가 좀 더 낫고, 이게 좀 잡아준단 말이야. 그래야지 좀 자, 제가 좀 잡아줄 수가 있어요. 요렇게 그냥 대충대충 알잘딱 그러면 난 알잘딱을 할 수가 없어. 몰라 나도 어떻게 말해야 될지. 이게 뭐, 뭐 정보가 없으니까. 간단하게만 이거를 좀 얘기를 해보자면은 요 부분이 좀 걸리거든요. 막상 헌팅을 하다 보니까 까이기만 계속 까이고 가끔 그 자리에 합석은 되는데, 합석은 된다는 거야. 가끔 홈런은 절대로 안 되고, 되는 게 당연한 게 아니야. 안 되는 게 당연한 거야. 안 되는 게 기본값이다. 이게 디폴트 값 설정이 잘못돼 있어요. 이 차까지도 못 가고 있어서 봐봐, 이것도 안 되는 게 기본값이다. 아니, 순서도 잘못됐어. 이 차 가고 그 다음에 홈런이야. 합석이 되고 자리 옮길까요? 자리 옮기고 자리 옮겨서 분위기 무르익으면 그때 이제 결정 나는 거란 말이에요. 순서가 요런 순서예요. 그냥 굳이 있는데 이 순서는 굳이 지킬 필요는 없어. 삘 꽂히면 가는 거야. 근데 그러면 중요한 게 뭐겠어? 어떻게 삘이 꽂히게 할까? 이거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, 이거는 진짜로 남자 입장에서 이거를 뚫고 들어가가지고 안 될 걸 되게 하는 거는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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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려워요. 안 될 걸 되게 하는 건 진짜 어렵고, 애초에 될 것 같은 애들 있지, 걔네를 이제 하는 게 빨라요. 이게 또 이제 그게 있습니다. 여자가 이제 한 세 명 있잖아. 얘네들끼리 헌포나 어디 가기 전에 카페에서 만나서 수다를 조금 떨어요. 술 먹으러 가기 전에 지들끼리 이제 화장 존나 고쳐. 카페에서. 야, 나 오늘 없어지면 찾지 마라. 나 완전 오늘 삘이야. 중간에 없어지잖아. 전화하지 마. 아, 뭔지 알지? 이게 있어. 근데 이게 여자가 세 명이면은 셋 중에 한 명이 그럴 수도 있고 두 명이 그럴 수도 있고 셋 다 그럴 수도 있어요. 근데 높은 확률로 셋 중에 두 명이 그러잖아. 한 명은 그냥 어버버버 되는 경우가 있어. 그럼 이제 한 명보단 두 명이 확률이 높겠지. 근데 이 세 명 다 별 생각이 없어. 그러면 어떻게 안 돼? 이런 애들 특 절대 없어지지 않는다고? 아니 뭐 없어질 수도 있어요. 아무튼 그래서 요런 거 좀 이렇게 하면은 그걸 이제 볼 수 있어야 돼. 이거는 근데 진짜 감각의 영역이라서 봐야지 보여. 봐야. 그리고 좀 이제 남자들이 그러니까 그게 있어. 단순화시키기 위해서 이제 숫자로 좀 표현을 할게요. 남자가 한 오 등급이야. 솔직히 왁구가 원툴이거든 사실 헌팅은. 근데 이제 왁구가 이제 한 오 등급이야. 잠깐 앉아가지고 멘트 칠 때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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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쳐야지 한 등급 올라가. 그래, 되려고 노는 거보단 놀다 보니 되었다 이 순서. 그래, 내가 말한 게 이거야. 처음부터 어떻게든 홈런 쳐야지 이 생각으로 해버리면은 티가 나요. 홈런을 치려고 노력을 했다 이게 아니라 노력을 하다 보니까 홈런이 쳐졌다, 이게 진짜 좀 더 와닿는 표현이거든. 그러니까 그 노력이란 무엇인가? 번화가에 사람들이 왜 왔을까? 너는 섹스하러 왔겠지. 너는 홈런 치려고 왔겠지. 근데 이제 여자들은 재밌게 놀려고 온 거잖아. 여자들도 물론 물론 이제 하러 왔겠지. 왔는데 그렇게 말하면 여자가 아닙니다. 그렇게 말한 여자가 있다? 도망쳐. 일단 재밌게 잘 놀아야 돼요. 헌팅했어, 합석했어, 재밌어, 이 차 갔어, 재밌어. 그러면은 최소한 다음에 또 보고 싶다까진 가요. 그럼 다음번에 또 만나서 재밌어? 그럼 그때 가서 쳐도 안 늦어요. 오늘 한 번 만들고 내일 한 번 만들고 모레 한 번 만들어. 하나씩 밀리면서 홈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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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다니까. 그렇게 운영하는 방식도 있어요. 그런 것도 있고, 예를 들어서 내가 재미가 있었어. 그러면 그날은 어떻게 안 돼도 번호라도 잘 따고 연락하고 다음번에 또 한 잔 먹자. 그럼 여자 입장에서도 어, 얘랑 노는 거 재밌었으니까 또 컨택 된다고. 그럼 그때는 이제 일 대일로 만나. 거기서부터는 할 수 있는 게 확 늘어나지. 여기서 또 남자애들이 문제가 뭐냐면, 야, 험포에서 만난 건데 대충 하고 해야지 이런다고. 그 그걸 여자가 모를 것 같아? 여자 입장에서 아, 얘가 나를 대충 띠 하고 띠 하겠다. 여자는 그거를 감지하는 센서가 태어날 때부터 내장된 채로 태어나요. 안 돼. 그러면 요 정도 얘기했으면은 무슨 느낌인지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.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여자들이 진짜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 아무리 론다로즈여도 엥, 으빼 이거 한다고. 왜 그런 거야? 그래, 여자야. 그게 여자야. 맞아. 남자는 아, 여자는 이런 생물이구나라고 그냥 이해를 하면 돼요. 여자는 아, 이러면 안 돼. 흑화하면 안 돼. 흑화할 부분이 아닌데 흑화하는 거야. 남자들이 발기가 되는 이유가 색돌이라서 그런 게 아니잖아. 바람이 불면 발기가 되는 거잖아. <laughs> 뭔지 알겠죠? 그런 것처럼 아, 여자는 이런 생물이구나, 이렇게 이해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요렇게 되면은 다음번에 만났을 때 행동이 좀 바뀌어요. 또 그날은 처음 만난 거고 서로 이제 약간의 뭔가 크고 작은 기싸움도 좀 있었을 거고, 근데 다음번에 일 대일로 만나잖아. 그 상태에서 좀 진지한 척해. 아, 저번에는 뭐 처음 만난 것도 있고 친구들도 있었고 다 이렇게 이런 거고, 오늘은 둘이 만났잖아. 어, 오붓하잖아. 아이, 그냥 잔잔하게 짠 요렇게 놀아. 그럼 여자 입장에서 남자를 좀 다르게 보는 것도 좀 있어요. 여러 가지 것들을 좀 복합적으로 잘 쓰셔야 돼요. 저 어느 정도 좀 이해가 됐을까요? 그리고 정말 지, 디테일하게 다 알고 싶으면 이제 이거 어, 이거 오셔야 돼요. 험포 가서 노는 거 우선 너 안 가봤지? 이 새끼 뻥친 것 같은데. 망상 쪽에서 험포 간 것 같은데.
슈퍼채팅 감사합니다. 왁구, 말빨, 노래, 센스 등 모든 스탯의 평균이 삼에서 오 등급은 나와야 돼.
어, 맞아요. 정확해요. 저 정도 나와야 돼요. 그래야 뭐가 돼요. 이게 일단 여자라는 생명체가 어떤 생명체인지를 이해해야 되고, 그러면 여자의 행동이 주는 그 메시지가 있어요. 메시지. 약간 이런 거지. 대표적으로 오빠 여자 많죠. 이거 무슨 뜻이야? 저한테 사랑한다고 고백 공격해주세요. 이거잖아. 그런 메시지를 볼 수 있어야 되는데, 그러려면 여자라는 생명체가 어떤 생명체인지를 좀 이해하고 그걸 좀 분석하고, 이게 또 상황에 따라서 내가 지금 눈앞에 있는 사람에 따라서 아주 조금만 바뀌어도 내가 누구냐에 따라서도 내가 그날 착장이 어땠냐에 따라서 다 달라져요. 되게 민감하게 달라져요. 뭔지 아시겠죠? 하, 큰 육각형이 되는 길이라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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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잘못 알고 있는 거야. 이제 육각형의 남자를 여자들이 좋아한다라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. 근데 잘 보면, 여자분들 들으면 안 되니까 우리끼리 속닥속닥 얘기하자고. 근데 잘 보면 여자는 육각형이 큰지 작은지 몰라. 뭐가 육각형인지 가끔 잘 모를 때도 있어. 그냥 자기 기분이 좋으면 장땡이야. 그런 생명체인 것이다. 알겠죠? 아, 그런 거라서 육각형인데 좀 작아도 돼요. 대신에 육각형이어야 돼. 이거를 막 이제 아, 큰 육각형을 만들기 위해서 이쪽으로 뾰족하면 이제 그때부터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. 작아도 좋아. 육각형 먼저 만들어. 그러니까 뭔 느낌이냐면은 눈사람 만드는 거랑 똑같아요. 눈사람을 만들 처음에 요만하게 이제 만들잖아, 눈덩이를. 그다음에 이제 이걸 굴린단 말이야. 그럼 이제 이렇게 굴러가면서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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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지잖아. 이걸 육각형이라고 생각하면 돼. 육각형. 처음에 이제 육각형으로 만들어. 그다음에 굴려. 얘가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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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질 거 아니야. 이때 좀 약간 깎어 이렇게. 좀 커져. 그러면은 이렇게 만들어야 돼. 근데 이게 육각형을 만든답시고 처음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요렇게 만든다니까. 요렇게 만들고 이게 연결되겠지. 그러면 이렇게 만들고 이게 이거밖에 안 돼. 그냥 이거 언제 만들 건데? 작게 만들고 그다음 굴리세요. 그게 빨라요. 헐, 와, 뒤통수 맞은 것 같다. 맞네. 아, 맞아요. 그러니까 여자는 육각형이 작은지 큰지 잘 몰라. 가끔씩 오각형이어도 잘 몰라. 어. 그러니까 약간 하나 둘 셋 많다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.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 사각형이 뭔지는 알아. 하나 둘 셋 많다. 그러니까 많으면 사각형인데 더 많다. 호호호 이게, 이게 되는 거야. 뭔지 알겠지? 어, 요런 느낌인 것이다. 그래서 어, 잘 몰라요 그런 거. 그 물어봐. 이제 육각형 뭔지 물어봐. 남자를 볼 때 뭘 봐야 하냐. 여섯 개. 이거 이렇게 해보라고 해봐. 못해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이렇게 있잖아. 맨 처음에 뭐라 그래? 얼굴이요, 몸. 이렇게 시작돼. 이렇게. 이거 합치잖아. 합치면 외모야. 또 뭐 있는데? 능력이요. 또 뭐 있는데? 여섯 개 못 채워. 이거 여자한테 물어봐도 못 채워. 그래서 몰라. 아, 진짜 몰라. 성격. 그래. 외모, 능력, 성격. 또 그거 말고 뭐 있는데? 성격, 재산, 직업. 재산이 직업이잖아. 그치? 그렇지, 그렇지. 나왔네. 육각형으로 가겠다는 포부에 반하지. 그렇지, 이거야. 이 기세, 이거에 반한다는 거야. 이거. 육각형의 남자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육각형으로 가려고 하는 남자를 보면은 확실히 섹시한 건 맞아. 요렇게 메시지를 입력받으셔야 돼요. 오케이? 남자가 생각하는 멋이랑 여자가 원하는 멋이 너무 다른 것 같다고? 근데 그건 있다. 동의하는 부분인데 이건 있어. 남자들이 좋아하는 남자는 여자들도 좋아한다. 남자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남자는 여자들이 별로 안 좋아해. <laughs> 이게 무슨 말인지 착 이제 머릿속에 감켜야 돼요. 무슨 얘긴지. 육각형이 굳이 클 필요는 없다.